사무엘상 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사흘 전에 잃은 네 암나귀들을 염려하지 말라 찾았느니라. 온 이스라엘이 사모하는 자가 누구냐? 너와 네 아버지의 온 집이 아니냐 하는지라. 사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 아니니이까. 또 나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 모든 가족 중에 가장 미약하지 아니하니이까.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말씀하시나이까 하니 사무엘이 사울과 그의 사환을 인도하여 객실로 들어가서 청한 자 중 상석에 앉게 하였는데 객은 삼십 명가량이었더라. 사무엘이 요리인에게 이르되 내가 네게 주며 네게 두라고 말한 그 부분을 가져오라. 요리인이 넓적다리와 그것에 붙은 것을 가져다가 사울 앞에 놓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보라, 이는 두었던 것이니 네 앞에 놓고 먹으라. 내가 백성을 청할 때부터 너를 위하여 이것을 두고 이 때를 기다리게 하였느니라. 그날에 사무엘이 사울이 사무엘과 함께 먹으니라. 아멘. 아, 오늘 이 본문은 사무엘과 사울의 만남의 아, 그러한 아, 장면을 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음, 하나님은 사울을 왕으로 세우시려고 부르시기 위해 먼저 암나귀들을 잃어버리게 하십니다. 그런데 사울은 오로지 잃어버린 나귀를 찾는 것만이 중대한 문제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이끌고 계시는데 이제 그에게 기름 부을 사무엘로 이끌고 계시는데 사울은 하나님의 이끄심을 보지 못하고 다만 나귀를 잃어버린 것만 생각을 합니다. 교회 여러분, 왜 느닷없이 사울과 사무엘의 만남 앞에 잃어버린 암나귀 이야기가 등장하는 것입니까? 이것은 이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함입니다. 이런 본문을 통해서 우주의 질서를 주관하시고 인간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이러한 본문을 통해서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신앙보다는 보이는 물질을 더 크게 여깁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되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 인생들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사울을 인도하시듯 오늘 우리도 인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시기 위해서 인도하고 계신다면 오늘 우리 역시 장차 하늘나라에서 주와 함께 왕노릇하는 존재로 만들기 위해서 인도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것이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것을 위해 필요하다면 때로는 우리의 소유를 다 없애기도 하시고 우리를 힘들게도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항상 보이는 것은 사울과 같은 모습입니다. 사울이 나귀를 잃어버린 것을 중대하고 중요한 문제로 여기는 것처럼 세상적인 일들을 중대한 문제로만 보고 살아갑니다. 신앙의 문제보다는 내 자식이 잘 되는 것이 더 중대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보다는 돈을 더 버는 것을 중요한 문제로 여기며 살아갑니다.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처음에 사울의 아버지 기스나 사울에게 염려거리는 나귀를 잃어버린 것이었습니다. 이 암나귀는 당시에 큰 재산이었습니다. 암나귀들을 찾는 것이 이거보다 더 중요한 문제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울과 사환은 사십 킬로미터나 되는 그 거리를 그날 하루 종일 찾아 헤맵니다. 그러나 그토록 애를 써도 찾지 못한 나귀는 결국 하나님에 의해서 찾게 됩니다. 하나님의 종 사울이 오늘 본문 시작에 찾았다는 겁니다. 그들이 그렇게 애쓰고 노력하고 네 군데의 도시 마을 이름이 나오지 않습니까? 거기서 다 찾아봐도 못 찾았습니다. 오늘 본문 첫째 이렇게 시작되죠. 사흘 전에 잃은 내 암나귀들을 염려하지 말라 찾았느니라. 찾았느니라. 그 여러분, 결국 나귀 때문에 얼마나 이들은 애를 썼습니까? 그런데 그 인간의 수고가 다 헛되다는 것이죠. 사무엘 얘기가 찾았느니라. 다 부질없는 일입니다. 결국 염려라는 것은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지 못하고 자신의 힘으로 해결하라는 것을, 것에서 발생하는 것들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갖고 있는 잃어버린 것, 관계가 깨진 것, 아, 나의 인생에 내가 해결하지 못하는 그러한 문제들 있습니까? 내가 하려고 하면 오늘 본문이 보니까 사흘이네요. 사흘 동안 찾아 헤매게 됩니다. 그러나 못 찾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을 때 그 모든 문제가 풀린다는 것이죠.
오늘 이 아침에 말씀을 드리면서 내가 그저, 그동안 찾아 헤맸던 것, 아, 답을 얻으려고 했던 것, 내 노력과 열정으로 이것을 해보려고 했던 그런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거룩한 손, 능력의 손 위에 올려드리는 그러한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나귀 때문에 염려한 사울의 아비 기스는 나귀를 찾자 이번에는 아들이 아직 돌아오지 않는 것으로 염려를 합니다. 한 가지 문제가 해결되자 또 다른 문제가 염려로 등장하는 것입니다. 결국 세상의 문제로 인해서 염려한다는 것은 부질없는 것이며 하나님께 맡기지 않는 결과임을 말해줄 뿐입니다. 교회 여러분, 나귀는 사울의 수고와 노력으로 해결된 것이 아니라, 찾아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찾게 하셨다는 것. 결국 우리가 염려하고 중요하다고 여기는 삶의 모든 문제는 나의 열심으로 풀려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열심으로 찾게 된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그러므로 삶의 모든 문제에 대해 성도가 가져야 할 바른 태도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아, 사울이 잃어버린 암나귀들을 찾아 헤매는 그러한 여정 가운데 우리가 아버지 앞에 맡기지 못해서 인생의 모든 시간을 허비하고 있지는 않는가를 다시 한번 점검할 수 있는 그러한 귀한 시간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은 나의 열심과 열정으로 찾아내고자 하는 그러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감추어진 보화가 하나님 스스로 우리에게 보여주신다는 그 귀한 진리를 붙잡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저희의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